아멘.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입니다. 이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전도서 10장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입니다. 새벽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전도서 10장 12절에서 20절까지 말씀. 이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지혜자의 입의 말들은 은혜로우나 우매자의 입술들은 자기를 삼키나니 그의 입의 말들의 시작은 우매요 그의 입의 결말들은 심히 미친 것이니라. 우매한 자는 말을 많이 하거니와 사람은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나중에 일어난 일을 그에게 알리리요. 우매한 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할 뿐이라. 그들은 성읍에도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함이니라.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아침부터 잔치하는 나라여 내게 화가 있도다. 왕은 귀족들의 아들이요 대신들은 취하지 아니하고 기력을 보하려고 정한 때에 먹는 나라여 내게 복이 있도다. 게으른즉 서까래가 내려앉고 손을 놓은즉 집이 새느니라. 잔치는 희락을 위하여 베푸는 것이요 포도주는 생명을 기쁘게 하는 것이나 돈은 범사에 이용되느니라. 심중에라도 왕을 저주하지 말며 침실에라도 부자를 저주하지 말라. 공중의 새가 그 소리를 전하고 날짐승이 이 일을 전파할 것임이니라. 아멘. 네, 말씀과 함께하는 복된 금요일입니다. 주님 말씀 따라 살아가시는 하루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어느 단체건 지혜자는 자신을 잘 드러내지 않습니다. 지혜자는 그가 말하는 내용과 형식, 태도 모든 면에서 다른 이들의 호의를 얻는 힘과 마음을 움직이는 영향력이 충분하다는 사실이죠. 이 지혜자는 있는 듯 없는 듯 잘 드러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지혜자는 공동체가 위기적 상황에 있을 때 등장했다가 다시 또 기억에서 사라집니다. 반대로 지혜자들의 많은 성은 죄인 한 사람에 의해 무너지고 말죠. 마치 향기름이 죽은 파리들로 인해 악취가 나서 사용 불가능한 상태가 된 듯과 같습니다. 향기름의 향기로움이 죽어가는 파리들을 삼키는 것이 아니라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의 향기로운 특성을 쓸모가 없게 만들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어제 말씀 10절에서도 무딘 칼로 작업을 해봤자 내 힘만 더 들어간다 라는 표현이 있었어요. 오늘 말씀도 죄인 하나가 많은 선을 무너뜨린 헤벨 세상의 인생을 묵상하게 됩니다.
먼저 12절에서 15절 말씀은 우매로 시작하여 심히 어리석음으로 끝을 보는 우매자가 등장합니다. 지혜자 입의 말은 아름다운 것이며 자비와 호의를 가득 가진 것이지만 사람들은 지혜자의 말을 가치를 모르며 귀 기울이지를 않죠. 위대한 우매자는 자기의 귀를 즐겁게 하며 자기 평안을 주는 이들의 말을 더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자기 귀에 좋은 말만 들으려 하고 자기를 바로잡아 주려는 이의 말은 헛소리라며 무시한다는 모습이 바로 우매자의 모습이라는 거죠. 지혜자의 가르침을 불편하게만 여긴다는 것이에요. 또 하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우매자는 말을 많이 합니다. 14절에도 등장하죠. 그의 말들은 어리석은 말들로 시작하여 아주 나쁜 미련한 말로 끝을 맺습니다. 이 우매자들의 말은 자기를 파괴하며 우매자들의 수고는 자신을 피곤하게 합니다. 그러면서 15절에 성읍에 들어갈 줄도 알지 못한다 라는 말은 무슨 의미일까요? 성읍으로 들어가는 길을 모른다는 것은 심히 어리석은 사람이 되었다는 반증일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자기 일에 지쳐서 자기 동네에 가는 길도 찾지 못해 허둥댄다고 쉬운 성경은 번역했습니다. 즉 전도자는 우매자들이 스스로 심오한 사상을 깨달았다고 주장하고 언성을 높이지만 실제로는 누구나 알고 있는 평범한 진리조차 모르는 무지한 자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있다는 것이죠. 성읍에 들어갈 길도 알지 못한 만큼 어리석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매자는 누군가가 지금처럼 어리석음 가운데 살다가 나중에 맞이하게 될 장래일을 알려준다 해도 그의 안중에는 없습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음주를 주의해야 한다는 의미도 내포되어 있겠죠. 내 이성이 하나님의 지혜를 뛰어넘으려는 그 말도 안 되는 일을 시도하는 순간 우리 장래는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혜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위해 두신 지혜자들의 말에 귀 기울이는 인생들이 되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여러분, 지혜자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바로 여러분들 가까이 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 그리고 큐티를 통해 가르치는 편집자, 주위에서 좋은 말을 해주려는 친구들을 잘 살펴보고 귀 기울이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16절에서 17절은 화와 복이 있는 두 나라가 소개됩니다. 왕과 대신들의 상황과 자세들이 선명하게 대조되어지는데요.
두 나라의 화와 복을 결정하는 요인은 왕이 어리석다는 표현과 귀족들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16절에 왕이 어리다는 말은 아직 성숙하지 못하여 분별력이 약한 사람을 뜻하는 말인데요. 세상 말로 나이값을 못하는 어른으로 표현할 수 있겠죠. 왕이 어리다 라고 표현하며 왕으로서 판단력과 통치력이 없는 상태가 되겠고요. 대신들도 <clears throat> 그들이 해야 할 직무에서 이탈한 모습을 보입니다. 반대로 17절에 왕은 귀족들의 아들로서 왕의 소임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공평과 정직으로 나라를 다스립니다. 대신들도 화가 임한 나라와는 달리 술 취하지 아니하고 또 직무를 수행할 건강을 지키기 위해 정한 때에 음식을 먹는 복된 공동체가 된다고 합니다. 지도자에 의해 공동체의 오늘과 내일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나에게 주어진 소임과 직무가 무엇인지 올바르게 분별하는 여호와 경외의 신앙자로 살아가길 소망합니다. 네, 다음 18절에서 20절은 희락과 기쁨의 헤벨 인생이 서게 됩니다. 헤벨은 허무라는 뜻으로 우리는 수증기처럼 허무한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선물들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되는 헤벨 인생들임을 나눠드렸습니다. 게으름과 태만으로 자기 집을 돌보지 아니하면 서까래가 내려앉습니다. 석회를 바른 지붕 서까래는 사람이 관리하는 만큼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과 안전이 제공되죠. 희락과 생명을 기쁘게 하기 위해 돈을 이용하게 되는데요. 돈은 공동체의 환희와 생명을 위해 사용함으로 하나님이 주신 헤벨 인생을 더 나은 복된 삶으로 향유하도록 도와줍니다. 왕에 대하여 마음속으로 저주하며 부자에 대하여 불편한 심기를 사적 공간에서 저주를 퍼부어대죠. 사랑하는 공군중앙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신중하게 듣기 위한 내 귀와 진중하게 말하기 위한 내 입을 위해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결국 제안드리기로는 내가 너무 악한 것을 듣는 것으로 인해 괴롭다면, 또 내가 내 입으로 악한 것을 말하는 것으로 인해 괴롭다면 기도하실 때 내 귀와 입을 붙잡고 기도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언제나 이 복된 하루 가운데 내 입술과 내 귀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함께 인도하여 주시며 주님이 내 삶의 주인 되어 주시는 복된 하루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